알겠어.
아, 100단계까지.
일단 오케이, 오케이. 자, 하나,
아까 안 잡았는데 이렇게 가요. 아니, 왜 하나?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또 진짜. 네. 여덟. 내 신발
나와. 다쳐, 다쳐.
신발 벗어졌어요. 신발 벗.
30, 40, 50, 60, 70, 80, 90, 100 간다.
백두산 거예요, 할머니. 나도 이거 탈 거야. 할아버지가 백두산 해줘.
100!
백두산.
백두산 가자!
나도
백두산!
나도 해줘.
백두산 가자!
나도 해줘요. 할머니 나도 해줘.
어,
꽉 잡았어요.
깍 잡았어. 아까처럼 놓으면 안 돼요.
깍. 응.
자, 하나,
야, 백두산.
둘,
백두산. 백두산이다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
백두산 해줘요. 할머니가 더 밀어줘. 나 백두산 해줘요. 할머니 같이 밀어줘. 같이 밀어줘. 왜 나는 나 백두산 안 해줘요. 백두산.
30, 40, 50, 60, 70, 80, 90, 간다!
백두산 안 해줘요. 백두산! 백두산! 백두산 해줘요. 백두산.
90, 100!
아이, 나 떨어질 것 같아요.
깍 잡아야지.
할머니, 백두산이.
깍 잡아야지.
할머니, 그러면 백두산이 엄청 마지막으로 하자. 아, 백두산 왜 안 해줘요? 할머니, 나는 왜 안 해줘?
밀어줄게.
나 백두산까지 해줘.
자, 시작.
1부터.
1, 2,
아, 백두산 해줘요. 아, 백두산 해주라고요.
3, 4,
아, 나 백두산 해줘요.